29번 보자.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 y가 y, 이것은 이제 x지. 이게 x일 때 얘가 y가 마이너스 1이고 y prime 이렇게 주어졌다고 하자. 이때 함수의 1차 근사함수를 이용하여 y 2.2의 근사값을 구하라. 자, y 2.2는 y 2 더하기 0.2야. 우리 이거 똑같잖아. Y나 F나 똑같잖아. 그럼 이것은 근사식으로 근사 공식 쓰면 y2 y prime 2 델타 x가 여러분들이 0.2다. 원래 이 공식이잖아. F 우리는 이렇게 더 많이 알고 있지. Fx는 근사적으로 FA, F prime A, H. 그러니까 F 자리에 Y만 넣은 거야. 자, 여기 봐봐. 그럼 Y2가 몇이야? Y2. Y2가 여기서 마이너스 1. 그 다음 Y prime X가 X, Y 세제곱 마이너스인가 Y prime 2는 2하고 Y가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니까 이건 뭐야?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러니까 Y prime이 마이너스 3 하고 0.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6이니까 이건 뭐야? 마이너스 1.6. 이와 같이 우리 요거 구해줄 수 있다. 그래서 몇 번? 1번. 그러니까 우리가 F로 알고 있는데 Y equal fx와 같잖아. 선형 근사식, 1차 근사함수가 선형 근사식을 이용해서 구해주면 되겠다. 30번 보자. 방정식 x equal 2 코사인 x의 해를 구하기는 쉽지는 않지. 근데 구간 0파이에서 유일한 해를 갖는 근사해, 이것을 찾는 고정 방법점, 고정점 반복법 중에 뉴턴 방법을 이용하려고 한다. 근데 여러분, 뉴턴 방법은 우리 공식을 알아야 되죠. 뉴턴 방법 점화 공식 xn 플러스 1은 xn. 이거 꼭 외워둬야지. 요새 요거 좀 많이 나오니까. F prime Xn 여기보다 하나 아래 첨자가 작다. n 플러스 1이면 여기는 n. 여기 봐봐. 여기 n 플러스 1이죠. 여기는 n이야 다. 근데 문제는 뉴턴 방법을 쓰려면 항상 fx를 알았는데 fx가 잘 주어지지 않아. 그런데 항상 우리는 이 fx를 찾을 때 이거 생각하면 된다. 우변이 왜? 방정식 무리수의 근이기 때문에 우변이 0일 때 좌변 fx. 그럼 여기도 봐. 얘를 이렇게 넘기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그럼 저기서 한번 봐. 뭐냐? 코사인 2 코사인 x 마이너스 x equal 0. 그럼 우리가 얘를 그렇지 fx라 놓을 수 있다. 그럼 여기 쓰려면 f prime x도 필요하네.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나오는 거 알죠? 2 마이너스 2 사인 x, x를 미분하면 1이죠. 자, 그러면 x n 플러스 1은 xn 마이너스. 자, 이게 마이너스 봐. 예. 여기다 이제 x n 자리에 x 자리에 x sub n 넣으면 되잖아. 마이너스 2 사인 x sub n 마이너스 1. 여기다는 그냥 이거 넣어주면 되지. xn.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뽑아내자. 그러면 이것은 xn 플러스 2 사인 xn 제곱 플러스 1이죠. 그 다음 2 코사인 xn 제곱 마이너스 xn 제곱. 자, 요런 것이 들어가 있는 것이 몇 번? 5번이 답인 걸 우리 뭐 할 수 있다? 알 수 있다. 그래서 항상 뉴턴 방법은 fx를 찾는 게 중요한데 fx equal 0일 때 제로의 좌변을 fx로 놓으면 되겠다.